이해충돌 문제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자, 이춘석 의원이 내부의 민감한 정보를 미리 획득해서 움직인 것 아니냐라는 의혹인데 여기에 대해서 신문 하나 보여드리죠. 자, 국민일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일보 보시죠. 국민일보 일면 기사를 살펴볼 텐데 지금 보시면 AI 정책을 맡은 이춘석, 자, 국정기획위원회 인수위원회 격의 어, 기획위원회 AI 관련 분과장을 이춘석 의원이 맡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드러난 종목들을 보면 네이버라든지 엘지 관련 자회사라든지 여러 가지 AI 관련 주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미리 이춘석 의원은 국정기획위원회 분과위원장으로서 AI 관련된 주를 사들이고 AI 관련된 주들을 자신이 발표하고 또 어, 붐업시킬 계획을 미리 알고 저런 주식들을 사들인 것 아니냐라는 지적을 피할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강석필 부대변인님.
네, 충분히 그런 의심을 할 수가 있다고 볼 수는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이것도 객관적으로 이제 들여다봐야 되는데, 뭐 방금도 앞서서 이제 민주당이 진상조사를 중단한 거에 대해서 사실 비판적인 시선도 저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도 알 거예요.
음.
현실적으로 탈당을 했는데 할 수 있겠습니까? 국민의힘에서는 뭐 그런 사례 없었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실 이제 이런 금융과 관련돼 가지고 계좌와 관련된 것들은 강제 수사권이 좀 있어야지 사실 거짓말을 하더라도 <laughs> 이걸 밝혀낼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아. <laughs> 네네네.
그런데 어제 제가 알기로는 한 시민이 경찰에 고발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경찰에 입건이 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경, 경찰에서 사실 여기에 대해서 엄중하고 제대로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도 충분히 혹여라도 오히려 더 수사를 잘 하라고 이렇게 뭐 격려를 할지언정 혹여라도 뭐 같은 민주당 출신이었다고 해서 그래서 감싸는 이런 것은 안 하겠지만, 그래서 이제 경찰에서 저는 제대로 수사를 하고 여기에 대해서 마땅한 어떤 정치적, 법적 책임을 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네. 음. 혹여라도. 음. 네. 음. 음. 이춘석 의원은 지금 차명 거래 의혹으로 입건이 됐고 그 계좌의 주인인 차모 보좌관 역시 공모한 혐의를 통해서 방조 혐의로 어, 함께 입건이 됐다는 소식은 저희가 사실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어, 이해충돌 소지가 다분하다라는 지적. 윤조진 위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하, 이게 지난 검은 금요일 국민들이 정부의 즉, 그, 그, 즉, 어, 갑작스럽게 나온 세제 개편안, 그 당시에 양도소득세 기준 와, 어, 강화, 법인세 인상 이런 폭탄 세제 개편안으로 정말 비명을 저, 지르는 듯한 개미 투자자들이 정말 절규했죠.
음. 네. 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주식시장 다시 국장을 누가 들여다보겠느냐 이런 지금 상실감이 큰 상황인데 어, 국가의 중요 정책을 미리 알고 인지하고, 아니 다 백 번 천 번 양보해서요.
음.
만약에 미리 알지 않고 그냥 투자했어도 이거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네.
사실은 법제사법위원장이라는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대한민국의 사법질서 전반을 총괄하고 법안을 심사하는 아주 중요한 상임위의 위원장이기 때문에 이런 법제사법위원장에 계신 분은요, 사실은 국가정책과 관련된 종목에 투자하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어.
그런데 그것도 아니라 만약에 이분이 정말 에이아이 분과위원장을 맡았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국가의 어떤 정책적 지원을 받고 좀 뜰 것이다, 이러한 것을 예상하고 만약에 종목에 투자해서 차익을 실현하려고 했다?
네.
이거는요, 정말 국회의원이기에 앞서서 정말 인간적 도리로서 할 일이 아니죠.
어.
그러니까 저는, 어, 저는 차라리 민주당에서 이번에 윤리위 안 하는 거 잘 된 것 같아요.
어허.
왜냐? 민주당에 맡길 수가 없어요.
어.
어떻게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이거는 바로 강압적 수사 들어가야 됩니다. 과거에 어, 조국 사태를 수사했듯이 경찰과 검찰이 눈치 보지 말고 이춘석 의원 즉각 소환해서 어, 정말 이거는 아주 어, 면밀하게 수사해서 그 죄를 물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